수영장 갔다가 몰카범 잡아서 현행범으로 경찰서 보낸 썰 2. 그렇게 놀란 남자친구와 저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 아저씨를 티 안 나게 주시하며 다시 범행을 저지를 때까지 기다렸어요. 완벽한 범죄를 꿈꾸셨던 건지 몇 번이나 와서 범행을 저질렀던 건지 돈 내고 빌리는 목 좋은 자리에 앉아서 빠른 눈썰미로 스캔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발 한 번만 더 찍어라. 제발 한 번만 더 찍어라.
하면서 지켜보고 있던 찰나에 갑자기 핸드폰을 들고 촬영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남자친구랑 둘이서 뒤쪽으로 조심스럽게 선 뒤 아이폰 16 프로의 위대한 줌으로 그 아저씨가 핸드폰을 몰래 여성분의 신체를 촬영하는 장면을 제대로 촬영했고 증거 영상도 명확히 있으니 아저씨가 도망가기 전에 안전요원에게 달려가 조심스레 이 상황을 설명드리고 경찰을 불러야 할 것 같다고 의견을 나눴어요. 직원분도 엄청 황당해하셨고 전체적으로 무전을 하니 안전요원분들이 다 그분을 예의주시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대범한 게 뭐냐면 증거로 찍은 장면과 안전요원분도 경악했던 장면이 정말 듬직해 보이시는 남자분이 여자친구분 사진 찍어주셨는데 남자친구가 한 70cm? 정말 그 정도로 앞에 있었는데도 풍경 찍는 척하다가 그 여자분의 하체만 확대해서 찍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시간 지나서 풍경 사진은 지우고 말이죠. 풍경 사진도 찍은 이유는 뭔가 이런 핑계용인 것 같았어요.
풍경사진 찍다가 그 사람이 나온 거다.
이렇게 상황은 정확해졌고 눈치 빠른 사람들은 드라이브에 올리고 삭제하거나 핸드폰을 파손하거나 도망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 증거 영상 남기는 것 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답답하던 찰나에 정말 쥐도 새도 모르게 경찰분들이 도착하신 거예요. 그래서 바로 검거해주셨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핸드폰은 무사해서 현장에서 바로 확인해보니 정말 많은 여성분들의 사진이 확인되어 현행범으로 바로 체포해서 데려가셨어요. 증거자료로 그분이 몰카하는 장면을 촬영한 영상들도 경찰분들께 전달드리고 진술서 작성하고 수영장 책임자님께서 오셔서 감사 인사해주셔가지고 이야기 나눈 다음에 더 있기에는 사실 좀 찝찝해서 이태원으로 피자 먹으러 갔답니다. 이렇게 현행범으로 잡혀가는 것도 처음 보고 범죄자를 잡은 것도 처음이라 정말 소름 끼치는 저녁이었어요.
제발 그렇게 살지 맙시다. 다 잡혀요.